네, 지금 최근 이 공공기관 이전을 두 번째로 이 차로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좀 급물살을 타고 있어요.
행정수도 이전이 법적으로 정식으로 안 되니까 제이 방안으로 했던 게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죠.
혁신도시들이 이렇게 그러면서 많이 생겨났고, 네, 그래서 사실 뭐 혁신도시 시즌 투다.
각 지역마다 생겼죠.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더 많다. 잡학다식한 기자들의 신개념 토크쇼 전남기자회견! 어제는 좀 잘 들어가셨어요? 요즘은 뭐 퇴근하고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안 늘었는지 동선이 어딘지 확인하고 그런 전의 일상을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음.
그런 뉴스를 날마다 저, 접하면서 어, 그런 걸 생각해 봤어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 위주, 그러니까 뭐 자전거 페달을 돌리듯이 페달을 밟지 않으면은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인류가 성장 기조로 이제까지 달려왔다면 이제는 음. 지속 가능한 발전, 그러니까 환경도 생각하고 또 뭐 좀 이렇게 속도도 조절하고 그, 그럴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뭐 최근에도 이제 태풍이 또 몰려와가지고 또 특보를 진행을 했었는데 거의 뭐 엎친 데 덮친 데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음. 그러니까요.
너무 뭐가 한 번에 많이 오니까 좀 사람이 심리적으로 좀 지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이, 예.
코로나 때는 코로나 블루고 거기에 더한 블루가 계속 오는 것 같은데.
음.
이번에 집중호우에 대해서 어, 어떤 분이 교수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팔십 년대 인류가 그 뭡니까 했던 환경에 대한 환경 오염에 대한 대가가
음.
음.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 온 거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지금도 배려를 하지 않고 그, 어, 그런 가시적인 효과가 환경보호 효과가 없으면 앞으로 삼십 년, 이십 년 후에는 더 큰 기후적인 재-, 재앙이 올 것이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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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많은 우리가 좀 성찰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성장만 지속하는 게
음.
음.
네.
과연 맞는 것인가?
음.
우리가 한 달 전, 뭐 칠월 달, 칠월 초까지만 해도 중국 지역에서 뭐 막 홍수가 지고 하니까
네.
음.
우리가 그랬거든요.
네.
주변의 사람들이 아, 중국은 저렇게 뭐 홍수 져가지고 거의 국가적인 재난 상황이 되고 그러는데
음.
네.
우리는 그나마 아마 선택받은 나라다 이렇게
음.
그렇죠.
하고 안, 안도를 했죠.
다행이다.
안심을 했죠. 근데 그게 그 말이 뭐 식기도 전에 우리나라의 그런 집중호우가 내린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환경 재앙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요.
음.
그 장마가 오십사 일이나 최악의 장마가 좀 지속이 됐고, 진짜 올해를 생각해보면 코로나로 시작을 해서 어, 태풍은 물론이고
예, 예, 예.
음.
뭐 장마, 앞서 말씀하신 장마에 이제 폭염까지 오면서 또 온열 질환자들도 또 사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엎친 데 덮치고 덮치고
네.
예.
정말 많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옛 사람들은 뭐 과학기술, 뭐 과학 분야나 뭐 기술 분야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을 좀 두려워했거든요.
음.
음.
근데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뭐 우주선을 타고 올라가 보니까 하늘에가 뭐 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늘 두려, 두려, 두려워서 좀 무섭고 뭐 우리가 뭐 천벌을 받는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뭐 천리를 저버렸다, 천명이다, 뭐 이렇게, 이렇게 모든 것을 하늘에다가 모든 걸 맞췄거든요, 사실.
네.
음.
근데 하늘 무서워하지 않는 인류가 됐어요.
음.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그 모든 것이 좀 규명되다 보니까 그래서 환경에 대해서 소홀히 하고 부의 축적과 성장 일변도로 하다 보니까 그 대가를 우리가 치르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성찰을 저 혼자 해봤어요.
음. 음.
다시 하늘이 무서운 <laughs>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건 언제 뭐가 올지 모르는
음.
예.
거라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 그 영산강 상류 지역에 뭐 담양, 뭐 구례 쪽에 그 집중 폭우가 내리면서 그 많은 그 풀더미, 쓰레기 더미가 다 이렇게
네. 네.
음.
떠내려왔죠.
목포 쪽으로 내려왔죠.
네.
근데 얼마 전에 자전거 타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바, 강 위에서는 없어졌지만 이걸 다 올려놨어요.
그렇죠.
강 둑으로 다 올려놨습니다. 그게 엄청난 양이거든요.
음.
과연 저걸 어떻게 다 처리할까? 참 고민이 되네요.
그래도 거의 좀 많이 치, 치우긴 치웠더라고요.
예, 강 위에 있는 거 다 치워졌는데 강 둑으로 왔어요, 다.
네. 네. 음.
음.
아직 그걸 처리를 아직 안 하고 있죠. 뭐 그, 예,
또 바람 불고 비 내리면 또 <laughs> 다시 떠내려가
그렇죠.
목포, 예, 목포시 같은 경우에는 어, 정부에 십억 정도를 요청을 했어요.
버릴 것 같은데. 네. 네.
그러, 그러면 이제 폐기물 업체에서 그걸 수거해서 가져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걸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한 가지 같아요.
음.
저기 현지에 놔두고 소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난리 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대부분 그게 갈대숲입니다.
네.
지금 그 부유물을 건져 올린 부유물이, 그리고 그 안에 이제 플라스틱 여러 가지 막 플라스틱 뭐 이런 쓰레기들이 같이 이제 섞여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걸 저걸 다 수거해서 처리하는데 비용이 좀 십억 이상 목포시만 해도 든다고 지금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 섬진강 주변에서도 이제 순천이나 다압 쪽에도 집중호우 때문에 피해가 컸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태풍 때 그때 이제 특보하러 가보니까 아직 복구가 다 안 돼 있는 상태인데 또 비가 오고 하니까 또 문제가 많이 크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부-, 그런 부분들도 좀 빨리빨리 좀 해결이 돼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또 자원봉사도 못하고 지금 많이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라는 말밖에 지금은 할 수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준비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은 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이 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확인하시죠.
네, 지금 최근 이 공공기관 이전을 두 번째로 이 차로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좀 급물살을 타고 있어요. 음. 그럼 이 공공기관에 이전하는 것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어, 그러니까 이제 최근 문재인 정부가 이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 한 백여 곳을 이전을 지금 추진하겠다. 이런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급물살을 타게 된 거고요. 이제 사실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균형, 국가 균형 발전 측면에서 그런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된 건데, 사실 이건 이제 노무현 정부 때 앞서서 그 정부 청사 이전에,
그렇죠. 행정수도
네.
그렇죠.
이전, 예.
이천오 년 때에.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네.
이천, 이천삼 년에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이제 옮기기로 했는데,
그렇죠.
음.
네.
뭐 헌법재판소에서 이천오 년에 헌법재판소에서 이걸 수도, 수도는 헌법의 뭐 성문법으로 된 것은, 성문화된 것은 아니지만은 관습적으로 뭐 과거 조선시대부터 뭐 이렇게 한양으로 돼 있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위헌이라고 하면서 제동이 걸린 거죠.
음.
근데 관습적으로 수도는 이제 서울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위헌 판결을 내리는 바람에 그 노무현 정부 당시 추진했던 지방 분권, 지역 균형 발전 이런 게 좀 그때 좌초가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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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퇴색이 됐죠.
근데 이걸 지금 다시 이제 추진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행정수도 이전이 예, 법적으로 정식으로 안 되니까 그, 그에 대한 어떤 제이 방안으로 했던 게 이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죠.
네.
예,
그렇죠.
음.
예.
그 이제 혁신도시들이 이렇게 그러면서 많이 생겨났고,
각 지역마다, 예, 생겼죠.
네.
예.
예, 그래서 사실 뭐 혁신도시 시즌 투다, 예, 이렇게 쉽게 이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난해 말까지 전국에 백오십삼 개 공공기관이 혁신도시에 뭐 백십이 개 정도가 이전했고, 또
네. 네. 네.
음.
개별 이전한, 지방으로 이전한 뭐 공공기관이 스물두 개, 그리고, 그리고 세종시에 열아홉 개가 이전을 그렇죠.
음. 음.
완료를 했습니다. 음. 인구 쏠림, 수도권에 대한 과밀화 현상을 음. 좀 해소하고, 또 이렇게 지역 간 균형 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보면은 굉장히 바람직한, 음, 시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또 지난 칠월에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 차 공공기관에 이전하는 것에 대한 청사진을 보고하면서 좀 이렇게 좀 논의가 더 급물살을 타게 됐다고 본 거죠.
예, 그렇죠.
어, 이제 최근에 이, 이, 일단 보고를 했죠, 대통령에게.
네.
근데 어, 공공기관이 약 백이십 개 정도가 이전 대상으로 일단 그 선정,
네.
이번에 이전 대상이요?
예, 선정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제 후보 지역으로 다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근데 지금 뭐 좀 광주 전남 지역하고는 좀 거리가 먼데 대전 충남 쪽으로 많이 이전하는 걸로 내부적인 그런 보도가 많이 나왔어요.
음. 네.
거기가 그 혁신도시 추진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아직은 확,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런데, 어, 뭐 구체적으로 보면 뭐 케이디비 뭐 산업은행, 그러니까 국책은행들이죠.
음.
음, 네.
수출입은행, 뭐 기업은행, 그리고 뭐 한국공항공사, 그리고 코트라, 뭐 이런, 이런 곳이 지금 그 연구 이전 대상으로 지금 설정하고 있고요. 뭐 경기 지역에도 뭐 한국지역난방공사라든가 인천에 있는 뭐 한국환경공단 이런 것도 지금 이전 대상으로 삼고, 어, 내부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앞서도 백오십여 곳을 이전했고 이번에도
그렇죠.
이, 그렇죠.
백이십 곳을 네, 추진을 하고 있는데
예. 예.
네.
어쨌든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공공기관을 이전하는 것의 목적은 이제 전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의 균형 발전은 좀 어떻다고 보시나요?
뭐 이런 말도 했어요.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행정수도를 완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임기 내에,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에 완성해야 된다.
음, 음, 네.
그러면서 국회가 통째로, 서울 여의도에 있는 국회가 통째로 세종시로 이전하고 청와대와 정부 부처도 모두 이전해야 한다.
뭐.
이런 강력한 의지를 표명을 했어요. 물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일부 정치권 일각에서는 반발도 하고 있지만 그 정도로 지역 균형, 수도권 쏠림 현상이 심각하다는 얘기죠.
네.
네.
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한전공대 설립도 그런 측면에서 음. 우리가 바라보면 수도권으로 과밀화되고 있는 모든 이런 부작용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이 사안을 어쨌든 전남 기자회견이니까 이 호남, 전남에 좀 입각을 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호남에는 현재 정부 공공기관이 어느 정도 자리를 하고 있나요?
네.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전국에 한 삼백육십이 곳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스물아홉 개 정도가 아마 이곳 호남 지역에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여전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중부권, 수도권 이쪽에 아마 편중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공공기관도 수도권 쏠림이 좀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먼저 두 분의 생각이 어떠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렇죠. 네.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일단 그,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그리고 또 각 지자체가 추진하고 있는 인구 유치 전략과 이 공공기관 유치가 거의 맞물려 있거든요. 그럼 광주 전남 혁신도시에 이전, 기존에 이, 이전했던 공공기관이 지역 발전에 어떤 도움을 줬느냐, 이런 걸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지역 산업 육성, 그리고 뭐 이 뭐 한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들어와 있는 공공기관들이 음. 또 지역에서 생산된 물품을 구입하고 있고, 또 지역 인재를 어느 정도 채용할 때 어떤 딱 그 어떤 비율을, 비율로 채용을 하고 있고, 또 지역 뭐 특화 사업, 예를 들자면 뭐 그 한국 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건 나주 혁신도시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도서지역 독-, 독거노인을 위한 여러 가지 아이씨티 기반 뭐 기반 체제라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그 서로 소-, 소통할 수 있고 이런 체제를 구축하는데 직접 사업을 했거든요.
네.
이처럼 지방으로 공공기관이 이전하면 지방의 그 지역에 대해서 어떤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갖가지 사업들을 자체 예산으로서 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제도 좀 돌고.
예.
그러니까 뭐 중앙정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이 이렇게 지역으로 뿌려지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오면 이제 사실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소상공인들이 많이 있고 이런 이제 골목 경제까지 좀 살아날 수 있는
네. 음.
예.
그런 이제 낙수 효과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자- 다 생각합니다.
예.
네. 어쨌든 지금 뭐 긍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경제 활성화 부분이나 뭐 지역 인재를 좀 일부 채용하는 거나 좀 이런 등등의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나왔는데 이게 좀 장점만 있을 수는 또 없을 것 같아요.
음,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좀 우려하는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우선은 이렇게 유관기관, 한 기관이 내려오게 되면 그 공공기관과 관계된 다른 기관들과의 접근성 문제에 있어서도 좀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실제 뭐 수도권의 국회 아니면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에 있는 국책은행들이 뭐 앞서 뭐 언급했지만 케이디비 산업은행, 뭐 수출입은행, 뭐 기업은행, 한국공항공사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금융, 여의도 금융가가 중심인데
네.
네, 네,
본점이 거기 있는 것이 여러 가지 업무를 처리하고, 어, 그런 데 있어서 원활하지 않느냐.
네.
근데 이런 은행들, 국책은행들을, 어, 지방으로 이전했을 때 더, 어, 부작용이 더 많지 않을까, 뭐 그런 우려도 많이 하고 있고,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는.
네,
뭐 일부 기관에서는 이제 임직원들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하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laughs> 이직을 하겠다, 어,
음, 네,
음.
지방으로 이전하면 뭐 이렇게 답변이 나왔다고 그래요.
그러겠죠. 음.
뭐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 뭐 세종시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불거지고 있죠. 뭐 어, 여기는 이제 농어촌 지역이 많다 보니까 뭐 해양수산부가 사실 지금 세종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 공무원들이 세종 가서 이제 업무들을 또 봐야 되고 그런데 또 국회는 또 여의도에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 보니까 한 번에 일 처리가 안 돼서
네.
예.
예, 그런 이제 시행착오들을 좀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회가 이제 세종시로 가야 된다는 행정수도가 그렇죠.
연결이 그렇게 되는 거네요.
행정수도가 완성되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 없는 실정이죠.
네. 음. 네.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해결 방안이나 개선점이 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좀 이 부분을 좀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음.
지금 전남도가 계속 공공기관 이전 시즌 투 해에서 뭐 토론회도 하고 그랬거든요. 어, 거기서 나온 게 뭐냐면 일 차 이전 했을 때 지금 이전한 기관과 전남도가 특성화하고 있는 사업들과 연관되는 기관들이 와야 된다.
네. 음.
좀 구체화됐죠. 그래서, 어, 공공기관을 무조건 이렇게 기계적으로 배분하는 것은 맞, 맞지 않다.
음.
적합하지 않다.
음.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한 것을 중심으로 해서 공공기관이 이전돼야 된다. 그러니까 전남의 상황이 그만큼 인구 감소율이 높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게 좀 고려돼야 되고 또, 또 금융기관이나 이런 데 아까 언급한 대로 국책은행들이 이전을 한다고 한다면 금융공공기관이 출연한 기업과 대학이 대학도 함께 이전해야 된다.
음. 네. 음.
실제 뭐 그 공공기관에서 또 출연한 기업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도 함께 같이 이전해야 맞다. 그게 한 뭐 오륙십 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전 대상 기관들이 출연해서 만든 기업들, 그, 그, 그 기업들도 본사가 이전해야 된다.
음. 네네.
그런, 예, 예, 예.
같이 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일, 특히 일 차 이전 공공기관과 연계가 가능하고 또 전남만 우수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한국지역난방공사, 지금 경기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이런 난방공사라든가 한국마사회, 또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라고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 이런 곳을 전남으로 유치해야 된다. 그렇게 의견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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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남에 어떤 기관이 유치돼야 된다는 것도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전라남도 전체로 봐서 이야기를 나눴다면 뭐 이렇게 뭐 경쟁을 유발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 공공기관들이 이전을 한다면 뭐 동부권과 서부권에 있어서 좀 어느 곳에 좀 유치를 하는 게 더 낫다고 보시나요?
음.
그러니까 전남도에서 큰 분야로 이제 에너지, 농업, 생명, 그렇죠.
네.
문화예술, 정보통신, 뭐 해양수산, 환경 이런 육 개 분야 스물세 개 기관을 목표로 유치 운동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면 에너지라든가 농생명, 뭐 문화예술 이런 분야는
네.
네.
서부권과 이렇게 중부권에 이렇게 유치할 수 있고, 또 정보통신, 뭐 해양수산 분야, 환경 분야는 동부권에 유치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러면은 이제 공공기관이 이전되고 난 이후에 기존의 공공기관이 있던 그 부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부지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사실 이제 좀 시점이 오해를 좀 살 만한 것 같기는 한데, 이 공공기관 이전 계획이 사실 문재인 정부가 앞서 부동산 정책을 이제 추진해 가면서 갑자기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정치권에서 이 공공기관 이전 문제를 놓고 계속 지금 반박을 하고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집값을 지금 잡지 못한 상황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공공기관 이전 그 부지들은 어, 뭐 주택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지금 활용이 되지 않을까 싶고, 과거에 이제 목포 같은 경우에는 뭐 법원이라든지 뭐 검찰청 부지, 그리고 뭐 경찰서 부지도 있었는데, 그 부지도 지금 이제 그 행복주택 형태로 그런
그렇죠.
음.
예.
주택들이 지금 들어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바람직하다고 보는 건데, 아무래도 공공기관 이전 부분도 분명히 좀 그렇지 않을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공공기관이 뭐 이렇게 좀 약간 자리를 옮겨도 그걸 공공의 자산으로서 어 뭐 그렇게 행복주택을 짓고 여러 가지 주택 공급 차원에서 사용된다면 바람직한 일이라고 봅니다.
음. 음.
예.
그렇게 되면 지금 잡지 못하는 집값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겠다는 어느 정도의 기대감은 할 수 있고.
그렇죠. 예. 수도권에 있는 그런 대형 기관들이 이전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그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부지가 확보되는 것이죠. 예.
네. 어쨌든 이 공공기관을 이전하는 것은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좀 지금 시점에서도 필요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쪼록 이게 지역 간의 협치도 잘 해서 좀 잘 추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더 다양한 지역의 이슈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